이번 달에 사용이 되는 스카이보드는 지금처럼 이렇게 듀얼 엔진을 사용하는 자동차 포트로 사용을 하다가, 자, 지금과 같이 자동차 모드로 쓰다가 여기에 있는 비행기의 메인보드와 프로펠러를 다시 장착을 해서 고정액 드론으로 조종을 하는 교구입니다. 스카이보드를 사용을 하기 때문에 지금과 같은 배터리를 지난 오월달과 똑같이 사용을 하게 되는데요. 이 배터리는 학생들이 가지고 간 유에스비 뒤쪽에 배터리를 끼웁니다. 자, 이렇게 배터리를 끼워주게 되면 충전을 할 때는 절대로 휴대폰 충전기에는 충전을 하시면 안 됩니다. 고속 충전인 경우에는 드론 배터리에 무리를 주기 때문에 과열이 되거나 부풀어 올라서 충-, 어, 배터리를 손상을 시킬 수 있거나 화재를 일으키기도 합니다. 충전을 할 때는 컴퓨터, 노트북 또는 티비 옆면에 있는 단자에 꼽아주시면 빨간색 불이 들어옵니다. 한 이십 분에서 삼십 분 정도 충전이 완료가 되면 불이 꺼지고, 불이 꺼진 후에는 제거를 하셔서 사용을 하실 수 있습니다. 사용 시간은 대략 삼 분에서 사 분 정도 배터리를 사용을 할 수 있겠습니다.